8살, 5살 아이들 있는 맞벌이 부부예요. 신랑은 9시 출근 영업직이라 퇴근 시간은 정해져 있지 않지만 보통 8에서 9시. 월말에는 좀 바빠서 늦을 땐 11시, 12시도 돼요. 반면 저는 8시 출근 5시 퇴근. 큰 아이 학교 들어가면서 회사에 양해를 구해 9시까지 출근은 하고 있는데 여기저기 보는 눈들이 많아 될 수 있으면 8시 40분까지는 늦어도 출근하려고 하고 있어요. 회사까지 걸리는 시간은 저는 20에서 30분, 신랑은 1시간 정도 걸려요. 전 6시 반에 일어나 저 출근 준비하고 애들 아침밥 준비해놓고 7시 좀 넘어 애들 깨워 밥 먹이고 준비시키고 애들 둘 데리고 8시쯤 출발해 학교 및 유치원에 다 보내고 출근해요. 신랑은 깨워도 7시 반, 늦으면 40분, 50분까지 못 일어나고 민기적거리다 겨우 일어나 본인 준비하고 저보다 늦게 나와요. 원래 큰 아이는 신랑이 데려다 줬는데 워낙 간당간당하니 나와 등교하니 큰아이가 지각할까 불안해해서 저랑 같이 나오네요. 그 덕에 학교랑 유치원 들러야 해서 전 8시 안 돼서 나와야 해요. 애들도 같이. 어제 밤 11시 넘어 퇴근 후 그때까지 아빠 기다린 큰애 자는 동안 옆에 누워 핸드폰 하더라고요. 저도 같이 잠들었고 새벽 1시쯤 화장실 가느라 깼더니 아직도 핸드폰 보고 누워있네요. 새벽 3시 넘어 불빛 때문에 눈을 떴는데 아예 거실에 불 켜놓고 엎드려 핸드폰 하는데 절 보더니 자다 깼대요. 싫은 소리 좀 했더니 불 끄고 같이 들어가 잤는데 아침 전 바쁜 전쟁을 치르고 있는데 누워 코 골고 있더라고요. 바쁘기도 했고 깨우며 에너지 낭비하고 싶지 않아 급하게 애들 준비시켜 나가려는데 일어나더니 안 깨웠다고 지랄지랄 하는데 대꾸하기 싫어 걍 나왔네요. 저 없음 제사도 못 지내는 집인데 진심 추석 때 도망가 버릴까요? 안 깨웠다고 지랄하면 아까 깨웠는데? 하고 나가버리세요. 몇 번 반복하면 지가 스스로 일어남. 남편한테 말을 해요. 크크, 애 픽업 맡을 거 아니면 자기 똥은 자기가 닦자고요. 뭔 지 앞가림도 못하는 팔푼이 깨워줄 생각을 해요. 맞벌이면 지 할 일 지가 해야지. 맞벌이 아니어도 애가 둘이면 지가 할 일은 지가 해야 되는 마당에 같이 출근하면 지 거는 확실히 지가 하는 게 맞죠. 글 제목이 이해가 안 돼서 댓글 답니다. 애도 아니고 알아서 일어나는 게 당연한 거 아닌가요? 진짜 어이없네요. 추석 지내고 와서 보니 댓글들 많이 달렸네요. 뭐 신랑이 아침에 툴툴대는 거 보고 속에서 천불이 나서 글 한 번 올렸던 게 이리도 많은 공감 악플을 받게 되다니 판은 역시 대단한 것 같아요. 깨우는 거 말 한마디 하면 끝이라는 분들 계시던데요.
저희 신랑 말 한마디에 일어나면 제가 스트레스 안 받아요. 수십번 부르고 흔들고 나중에 화까지 내야 못 이긴 척 겨우 일어나는데 일어나는 데만 한 20에서 30분 걸려요. 본인도 인정하는 부분이고요. 그날은 너무 열이 받아 말 섞고 싶지 않았고 사실 일어나라 말하지만 않았지. 둘째도 아침에 일어나기 힘들어해서 둘째 깨우느라 계속 왔다 갔다 하면서 소리쳤는데 본인이 한밤중이었던 탓에 못 들었어요. 급여 이야기도 하시던데 비슷하게 벌어요. 전 상여가 많아 두 달에 한 번은 신랑보다 더 버네요. 돈 많이 벌어올 텐데 제가 희생해야 된다는 분들, 그럼 저 희생 안 해도 되는 거 맞죠?